안녕하세요. 자연요리연구가 이계선입니다. 날씨가 쌀쌀하죠. 이 추운 겨울 따끈하게 드실 수 있는 초간단 나물찜 만들어 보겠습니다. 말린 취나물인데요. 취나물은 우리나라 전 지역에 골고루 분포가 되고 있습니다. 지역에 따라서 부르는 명칭은 다릅니다. 제주에서 나는 취나물은 제주취, 또 울릉도에서 나는 취나물은 우리가 울릉도 부지깽이 나물이라고도 하죠. 봄부터 이제 취나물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생취나물을 말린 것이 바로 이 건취나물입니다. 우리가 묵나물이라고도 하지요. 겨울에는 주로 이런 묵나물을 가지고 나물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나물 삶는 것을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요. 간단합니다. 끓는 물에 조금 더 오래 삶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건나물은 마르는 과정에서 먼지가 많이 묻을 수 있기 때문에 가볍게 한두 번 물에다가 씻어줬습니다. 물이 끓으면 나물을 넣고 뚜껑을 닫아서 15분이나 20분 정도 부드러워질 때까지 삶아 주시면 됩니다. 불을 끄고 냄비 그대로 잠시 담가 주시면 훨씬 더 부드러운 나물을 드실 수 있습니다. 지금 나물을 삶아서 물에 잘 헹궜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떤 나물은 굉장히 질긴 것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 줄기를 그대로 그냥 잘라서 주시면 되는데 오늘 나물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이 상태에서 직접 냄비에다가 넣고 양념을 하겠습니다. 직접 끓일 냄비에다가 바로 양념을 넣어서 하시면 더 간단하겠죠. 조선 간장과 다음에는 된장, 그리고 들기름 조물조물 묻혀주시면 됩니다. 이제 불 위에 올렸어요. 달달 볶아줄게요. 들기름이 들어갔기 때문에 타지 않아요. 저는 멸치 다시마 육수를 넣어줬는데요. 육수가 끓을 때까지는 강불로 하셨다가 육수가 끓고 나면 약불로 줄여서 뭉근히 찌듯이 졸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나물이 충분히 부드러워졌거든요. 이때 들깨가루입니다. 이거는 껍질 벗긴 거피한 들깨가루 넣어주시고요. 들깨가루는 취향껏 넣어주세요. 고명으로 홍고추 몇 개 이렇게 썰어서 한 소끔만 끓여주시면 이제 완성이에요. 맛있게 드세요.